안녕, 플로. 플로브 지금 좀 소리가 들리죠? 괜찮아요? 안 시끄러워요? 괜찮아요? 다행이다. 이따가 조금 잦아들 거예요, 소리가. 아, 빨대! 우유! 우유. 퇴근하면서 감자랑 우유랑 먹었는데 우유가 남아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지원이 안녕. 오! 썸네일 올려달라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이 말 들어야죠. 멤버들 눈이 제일 정확해요. 난 멤버들의 그걸 믿어, 눈을. 저 감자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먹었어요. 맛있던데요? 원래 퇴근할 때 차 타자마자 바로 속눈썹 떼고 가는 길에 다 지우거든요. 근데 오늘 정말 간만에 메이크업을 지우려다가 참았어요. 감자 먹으면서. 감자 <laughs> 먹으면서 그래, 갈 수 있어, 나는 버틸 수 있어 이러고. 그래서 열심히 버텨서 왔어요. <laughs> 감자야 고마워. 왜 감자한테 고구마래? <laughs> 왜 감자한테 고마워해요? 인내한 나에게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 휴게소에서 산 게 이거예요, 우유. 네, 저는 우유 먹어도 배가 안 아픈 거 같아요. 아마도. 안 아픈 것 같아요. 별 탈 없어요, 유제품 먹어도. 저희 진짜 최근에 지금 며칠째 연속이지? 진짜 행사를 지금 얼마나 갔다 왔는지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행사 9월 달 것만 해서 몇 개 갔는지 아는 사람? 4일 연속? 5일 연속? 아, 5, 6일 연속? 맞아. 진짜 연속으로 8개요? 10개? 대충 10개? 5억 개? 나 몸이 하나인데? 체감 100개. 진짜 전국 투어 다니는 느낌? 맨날 맨날 행사를 가가지고 지원이가 더 고생했지요. 맞아요. 차를 오래 타면은 한두 번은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부산 갔다 오면은 왕복 8시간 넘죠. 그쵸? 그래서 오래 타면은 괜찮은데 이게 쌓이니까 맞아, 안 하던 멀미도 하고 허리도 아프고 그렇지만 어쨌든 도착하면은 힘을 받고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아요. 저 오늘 멀미했어요, 캡틴. <laughs> 말투 뭐야? 아, 진짜. 맞아요. 멤버들이 근데 멀미하더라고요, 슬슬. 지원씨 멀미했는데 괜찮으세요? 우리 지원씨 힘들진 않았어요? 위버스 전용 말투예요, 이거? 뭐라고요? 롬이 미소로 다 나았동히잇. <laughs> 그래? <laughs> 고마워.
안녕. 어서 나가봐. 너 때문에 무슨 말을 못하겠어. <laughs> 안녕 지원아. 얼른 쉬어. 오늘 고생했어. <laughs> 고생했어. <laughs> 아니야, 나는 쫓는 거 아니에요. 그냥 고생해가지고 푹 쉬라고 얘기해 준 거지. 아니야, 절대 불편하지 않아. 나는 절대로. <laughs> 강퇴 아니에요. 배려심 넘치는 선장이라고요, 저는. 목소리 하나도 안 떨려요. <laughs> 또 뭐라 그랬어, 너? 너 빨리 지나가가지고 못 봤어. 뭐라고? 캡틴 일본어도 잘하네, 점점. 모토 플리즈. 모토 플리즈? 왜 아직 안 나갔어? 덜 피곤한가 봐, 우리 지원이. 지원이, 히히히, 고마워. 멤버 위버스 라이브도 챙겨봐주고 고마워. 언제 나가? 아니야, 진짜 장난이고 진짜 괜찮아. 덕분에 아주 재밌어. 우리 지원이 있어서. 코카, 코카 이거 진짜 귀엽죠, 코카. 제 숙소에서 쓰는 최애 컵. 따뜻해. 한양 왔어요? 쿼카. 이게 한양이라고? 아, 쿼카가 한양이라고? <laughs> 한양? 한양 갔나? 귀엽긴 해요. 한양처럼. 한양 동물이 언제부터 쿼카였어요? 이거 차, 이거 레몬 진저 차예요. 이 컵 지금은 안 계시지만 전에 매니저 언니가 호주로 여행 갔다가 사다 줬는데 그 신문지에 이렇게 잘 싸왔는데 처음에 저한테 뭔지 안 알려주고 딱 열었는데 얘가 딱 이 표정하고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 그래서 너무 고마웠지요. 맞아, 생각해보니까 이 차도 언니가 그거 알려줬어요. 언니가 알려줬는데 슬픈 이야기는 <laughs> 아니에요. 아직까지도 잘 연락하면서 지낸답니다. 호주 진짜 가보고 싶다, 나도. 캥거루 실제로 봐보고 싶어요. 저요, 저 컨디션 관리 잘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말아요, 플로버. 컨디션 관리 잘하니까 이렇게 스케줄 끝나고 라이브도 키고 기특하지 않나요? 빨리 칭찬해주세요. 저 칭찬 좋아하니까요. 칭찬해주세요. 생일 축하해, 언니! <laughs> 내 근육이랑 캥거루 근육이랑 맞먹는다. 칭찬인가? 기분이 나쁘진 않은데 좋진 않네? 이게 무슨 <laughs> 칭찬이에요? 칭찬으로 받아들일게요. 플로버가 해준 말이니까. 고마워.
<laughs> 스우파, 저 스우파 안 봐요. 거의 안 봐도 돼. 왜냐면 얘기를 주변에서 진짜 많이 듣고, 그리고 오빠가 그런 거 진짜 안 보거든요? 근데 이번 거 처음 보고 단톡방에 링크를 엄청 보내는 거예요. 대박이라고. 그래서 방송은 안 보지만 핫한 영상들은 덕분에 봤어요. 활동 때 긴 머리 해달라고요? 저 요즘 행사 때 항상 긴 머리 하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피스를 뗀 거고 행사 때 원 없이 보라고 긴 머리 열심히 하고 있어요. 사실 그 피스 붙이면 여기 두피가 다 막히잖아요. 이렇게 붙여야 되니까 다다다. 그래서 안 그래도 제가 열이 엄청 많은데 피스를 붙이면 이 머리에 열이 안 빠져서 온몸이 막 차올라요, 열이. 너무 덥지만 그래도 무대를 보면 붙인 게 또 예쁘더라고요, 나름 느낌이. 그래서 열심히 붙이고 있어요. 플로버분들도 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 제가 긴 머리를 많이 안 했었잖아요, 활동 때. 그래서 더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고마워요. 똑단발? 아, 근데 진짜로 머리 기니까 또 자르고 싶더라고요. 근데 또 분명 단발하면 길고 싶다 이럴 것 같아요. 항상 그래. 그래도 세상이 너무 좋아져서 피스도 있고 얼마나 좋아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복근, 서울 패션위크. 그러게요. 그날 복근이 나왔더라고요. 저도 오늘 재밌었어요. 오늘 보신 분이구나. 안녕. 반가웠어요. 재밌었어요. 부산 동아대에서 본 분도 계시네요. 안녕하십니까. 부산도 최고였습니다. 동아대 재밌었어요. 울산대도 왔네요. 안녕하세요. 울산대도 안녕. 원주도 재밌었죠. 진짜 많이 갔구나. 인하공전 맞아. 인하공전도 재밌었어요. 경기대 손. <laughs> 잠깐만, 지금 하나둘 하나둘 나타나고 있어. 나 행사 때 만난 분들. 맞아요. 용산도 있어요. 용산 안녕. 청년의 날 손, 청년의 날 안녕. 방구석 1열도 있다고. 안녕, 안녕, 안녕. 양산, 양산도 안녕. 양산, 양산, 웅산? 그거는 그래도 조금 됐다. 꿈나라에서 만난 친구들 안녕. KBS 아레나 안녕. 아, 마라톤. 맞아, 마라톤에서 본 분들 안녕. 쇼케이스? <laughs> 안녕. 위버스콘 안녕. 위문열차 맞네요. 위문열차도 있었어요. 첫콘도 안녕. 팬미팅 안녕. 미나우 활동 안녕. 산옥 안녕. 약속해 <laughs> 안녕. 약속해 뭐야? 약속해 6년 전 아니에요? <laughs> 안녕. 영시축제 와, 진짜 다 나오네. 영통 팬싸에서 만난 친구들 안녕. 유튜브 친구들 <laughs> 안녕. 갑자기 구독과 좋아요?
채널9 안녕. <laughs> 채널9 안녕. 어디요? 아, 가천대? 안녕 여러분, 친구들 안녕. 여기저기서 다들 만났구나 우리. 안녕. 그쵸, 활동 진짜 열심히 한 게 느껴지네요. 아, 한가위 미리. 맞아, 근데 진짜 추석 여러분들 이번 추석이 연휴가 꽤 긴데 다들 뭐 하시나요? 다들 집에 가시나요? 고3 독서실 간다고. 어떡해. 시험 기간 다들 바쁘네. 아, 집 가는 분들도 계시고. 일하는 회사가 있어요? 연휴에? 이거 아니지. 추석인데? 어디 회사예요? 누가 일 시켜? 일해요? 일하는 사람 많아요? 누구야, 누구야? 이름이 뭐야? 사장 누구야? 사장 나와! <laughs> 막 이래. 나오지 마세요. 저 아무 말도 못해요. 여러분들 대신 응원해줄게요. 근데 또 맞아. 모든 사람들이 다 쉬어버리면은 이게 또 잘 굴러가지 않을 수 있으니 연휴 때 못 쉰 분들은 연휴 돌아오신 분들이 일할 때 또 쉬고 이렇게 번갈아 쉬는 게 좋겠죠. 사실 저도 그래요. 저도 빨간 날에도 일하고 그렇습니다. 맞아요. 이번에 하영이 생일이 있죠. 추석 때. 저 조카 없어요. 근데 조카 보고 싶어요. 오빠 애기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오빠가 그리고 육아에도 관심이 엄청 많고 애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잘 키울 것 같아서 기대돼요. 얼마나 신나게 놀아줄지. 오빠는 옛날부터 자기 자식들 엄청 많이 낳아서 막 축구단 만들고 싶다 <laughs> 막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어요. 맞아요. 챙이 조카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여워. 아침 식사? 우리도 오늘 퇴근하면서 내일 먹을 메뉴 정했거든요. 저희는 과일이랑 그리고 저희가 좋아하는 샐러드집이 있어요. 그 샐러드집이랑 그리고 지헌이가 요즘 계속 쭈꾸미를 노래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쭈꾸미, 지헌이 거 쭈꾸미 시켜달라 그랬고 근데 그렇게 다양하게 시켜서 다 같이 먹을 것 같은데요. 네, 지헌이 아직 못 먹었어요. 하지만 어제 저녁에 저랑 같이 진짜 오랜만에 야채 곱창이랑 막창 너무 맛있었어, 진짜. 매니저 언니가 추천해준 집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시켜 먹었는데 진짜 <gasps> 깜짝 놀랐어요. 맛있어가지고. 행사 때문에 식단을 활동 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신경 쓰여서 조금 계속 하고 있었다가 어제는 먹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먹었죠. 너무 행복했어요. 오돌뼈 맛있겠다. 껍데기도 좋아해요. 저 닭발도 좋아하고. 낙곱새 먹어봤죠. 부산에서 낙곱새도 맛있었어요. 소주? 아, 전 진짜 소주 맛을 언제 알까요? 소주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인생의 쓴맛? 저는 아직 인생이 덜 쓴가 봐요. 살만한가 봐요. 손소독제 먹는 맛이라고요? 손소독제 먹는 맛.
맞아. 나도 탕후루 먹어보고 싶어요. 언젠가 먹어본 것 같긴 한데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옛날에 먹어봐서. 제가 아는 언니가 탕후루에 대해서 막 설명을 해줬는데 탕후루는 과즙이 많은 과일일수록 더 맛있대요. 진짜 그런가요? 방토 탕후루 맛있어요? 방토? 딸기 맛있다 그러던데? 맞아. 파인애플도. 나 근데 체리도 먹어보고 싶어요. 체리 탕후루는 씨가 있어요? 없어요? 응, 사파이어 포도도. 은행 탕후루? 귤 맞아. 귤도 맛있다 그러던데요. 밥탕후루? 응? 오이탕후루? 두리안탕, 아몬드탕후루? 왜 그래, 플로버? 진짜 있는 거예요? 아니야. 그 정도면 진짜 맞아. 온 세상이 탕후루인데? 김치탕후루? 혹시 김치 포기로 맞아보셨어요? 아침 드라마. <laughs> 맞아, 아침 드라마. 김치 스매싱. 맞아, 약과는 근데 약간 탕후루 느낌이긴 해. 이렇게 겉에 쌓여져 있잖아요, 설탕. 탕후루 삼행시, 탕, 탕수육, 후, 후루룩, 루, 루, 루룩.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찢었다고? 고마워요, 플로버. 플로버 진짜 최고야. <laughs> 플로버밖에 없어. 잘했다고? 그러지 마. 고마워요. 플로버. 멤버들이랑 회식 또 해야죠. 스케줄 없는 날 한번 보고 해야죠. 브이로그 재밌었어요, 저도. 회식로그 재밌었어. 저는 회식로그 2번 봤어요. 한 번은 그냥 보고 한 번은 2배속 해가지고 봤는데 2배속 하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 말투가. 그래서 엄청 웃으면서 봤어요. 더 막 까르르 까르르 하고. 멤버들 말하는 거 2배속 하는 게 너무 웃겨. 그래서 저는 그때 서연이한테 야, 이거 그냥 2배속으로 돌려서 내면 안 돼? 2배속 너무 웃긴데? 막 이런 얘기 했었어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2배속 너무 웃긴데? 막 알나키?
엎어라 뒤집어.
그래, 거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순식간에 알나키.
아니 근데 왜 이거 아는 사람이 진짜 없지? 나 어릴 때 했었거든요, 친구들이랑. 엎어라 뒤집어 때도 모른다 순식간에 알나키 알나키 진짜 이렇게 했어요. 왜 아무도 몰라 근데? 아니 강원도가 아니라 나 수원에서 자랐어요. 강원도는 태어나기만 했어요. 외할머니가 강원도에 계셔가지고 엄마가 이제 어머니랑 같이 케어 이렇게 하다가 저 낳고 바로 수원 왔는데, 그리고 제가 강원도 춘천 사람이래요. 저 춘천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 어디서 갑자기 춘천이 내 고향이 되어버렸는지 모르겠지만 닭갈비의 고향 춘천. 저 새로운 아니랍니다. 맞아 맞아. 나무위키? 거기 아마 그렇게 돼 있을걸요?
아, 팬레터 하트 누른 거 봤다고. 진짜 완전 감동했어요. 아침에 팬레터 보고. 고마워, 플로버. 어떻게 그렇게 말을 다들 예쁘게 잘하는지. 응원하기. 맞아요. 가끔 댓글 못 쓰면은 가서 댓글 읽고 열심히 응원하기도 눌러요. 근데 응원하기 누르면은 그게 가요? 알림이 가요? 알람이 와요? 오, 그렇구나. 그럼 진짜 기분 좋겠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하루 종일 행복하다고요? 열심히 눌러줘야겠다, 가가지고. 저 퍼스널 컬러, 그러게요. 나는 뭐지? 근데 이것도 멤버들이랑 얘기했는데 저는 당연하게 웜 톤이라고 생각하고 말했는데 멤버들이 말하는 거 보면 웜 톤일 것 같은데 저는 쿨 톤이래요. 웜 톤은 그냥 내 판단. 왜냐면 나 이런 갈색 옷도 잘 입고 노란색 옷도 노란색 니트 이런 것도 입고 그냥 내가 괜찮다고 생각해서 입었는데 그게 약간 따뜻한 계열이 많았던 것 같아서 나는 웜 톤인가 보다 이랬는데 멤버들이 연습실에서는 맨 얼굴로 있잖아요. 근데 맨 얼굴로 제가 맥의 그 루비오 립을 자주 발랐는데 그게 약간 핑크 빨강이에요. 그게 너무 그 색깔이 찰떡이라고 언니는 진짜 쿨이야 이렇게 하더라고요. 전 쿨 톤인가 봐요. 사실 모르겠어 잘. 왜냐면 베이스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것 같아요. 웜이냐 쿨이냐. 이미지가 쿨이라고. 이미지도 있지. 내 성격이 웜 톤이에요? 아닌데? 나 쿨 톤인데? <laughs> 쿨이야. 나 쿨이라고. 나 말투도 쿨이야. 이새롬 메가톤. 메가톤 맛있겠다. 나 메가톤 좋아하는데. 뭐라고? 뭐라고? 옥매화까? 그게 뭐야? 옥동자, 메가톤, 와일드바? 그게 뭐야? 까마쿤은 뭐예요? 까마쿤? 그게 뭐야? 까마쿤 몰라. 아, 아이스크림 광고라고? 음이 뭐예요? 음을 들려줘. 아, 음 못 듣잖아. <laughs> 잠깐만. <laughs> 나 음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옥동자 메가톤 바발드바지 까마쿤 좋아.
거북알은 알죠? 거북알 약간 녹았을 때 그 뜯으면은 한 번에 다 먹어야 되잖아요. 그 고무 이렇게 쪼그라들어가지고. 비비빅 너무 좋아. 밥 안 봐도 맛있어. 플로버 진짜 귀엽네. 열정이 느껴져 지금 댓글에서. 나 삼행시 시키지 마. 플로버 나 놀릴 거잖아. 너 삼행시 안 할래. 자신 없어졌어. <laughs> 안 삐졌거든? 안 삐졌다고. 맞아, 나 성격 쿨 톤이야. 안 삐졌어. 진짜. 말투 안 바뀌었거든? 말투 원래 이랬거든? 나 안 담아두거든?
너 T? 아, 나 최근에 친구한테 진짜 약간 충격적인 거 들었어요. 친구랑 MBTI 얘기했는데 친구 몇 명이 있었는데 거기서 나만 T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 친구가 아, 뭐라 했지? 잠깐만. 근데 플로버 이거 진짜 오해하지 마요. 이거 욕이 일단 아니에요. 욕이 아니니까 일단 오해하지 말고 나한테 T 내가 로미여서 <laughs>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저장해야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 나 욕한 게 아니라 내 이름과 내 MBTI 살짝 충격 먹었어요. 그게 그렇게 된다고? <laughs> 그래서 아니야, 그거는 욕 아니라고 해도 너무 욕 같아. 그거 아닌 것 같아. 이래가지고 지금 저장한 거는 새롬이가 공주가 아니면 누가 공주야 이렇게 저장했더라고요. <laughs> 그니까요. 발이 왜 붙었는진 모르겠지만 욕은 아니래요. 나도 모르겠어. 친구니까 가능한 거죠. 근데 내가 T라는 거를 얘기 안 하면 나 T인지 모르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 자리에서 이렇게 어른들이랑도 얘기할 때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아, 맞춰볼게요 하면 항상 틀리세요. 근데 나는 F 너무 좋아. 그래서 사실 F가 되고 싶어서 되게 말랑말랑한 마음으로 체크해본 적 있거든요. 나 F 나올 수 있어 이렇게 하고. 근데 안 나왔어요. 그래서 엄청 서러웠어요. 나 진짜 감성 가득 품고 했는데 왜 안 나오지 싶었어요. 근데 엄청 한쪽으로 쏠린 건 아닌데 그게 그 선을 넘기가 쉽지 않나 봐요. 아, 말랑말랑한 마음보다 더 물렁물렁한 마음으로 해야 된다고요? 부족했나 봐. 흐물흐물하게? 물복 정도? 녹아내리는 <laughs> 마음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녹아내리는 마음으로. 하영이 얘기 엄청 많이 나오네. 모든 일에 서운하면 돼? 아니야, 아니야. 모든 일에 서운해하는 거는 그렇게 판단할 수 없어. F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말을 너무 예쁘게 하잖아요. 감성 풍부하게. 비유도 되게 잘하고. 나는 뭐 말할 때 비유를 되게 잘하는 사람이 좋더라고요. 뭔가 더 와닿아. 그리고 신기해. 그런 팩트를 그렇게 비유를 들어서 말할 수 있구나. 감탄하게 돼요. 나경이도 잘하는 것 같아. 하영이다. 하영이 얘기했는데. 아, 맞네. 충전기. 알겠어요. 내일 주세요. 나도 깜빡했는데 챙겨줬나 보다. 오늘 멤버들 진짜 많이 들어와 주네. 근데 제가 또 오래 하긴 했어요. 거의 1시간 지금 다 돼가. 8분 뒤면 1시간이야. 야옹이도 제 말하면 온다. 귀여워. 진짜 여기 사랑방 아니야? 다 들려? 그쵸? 벌써 시간 진짜 빨라요. 내일 봐요. 한가위 축제 야옹. 내일 오는 분들 계세요? 내일 오는 사람. 내일 오랜만에 우리 만나서 신나게 놀 건데. 아, 내일 얘기하고 싶다. 입이 간질간질해. 내일 그 내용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건 딱히 없겠죠? 얘기하고 싶어. 나 할 말 있는데. 여러분 내일 우리 신나게 놀아요. 물론 오늘도 너무 좋았지만 오랜만에 우리만의 공간에서 아주 아주 신나게 놀아봐요. 같이 놀아요, 같이. 그니까 다 같이 보면 너무 좋을 텐데. 이런 걸 너무 좋아해 주셔서 항상 하기 전에 엄청 설레요. 이번엔 또 얼마나 신날까. 맞아, 콘서트 때도 그랬죠. 해야지, 해야지, 또 해야지. 이런 이벤트도 자주자주 하고 팬미팅도. 난 팬 이벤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래오래 봐요, 진짜. 고마워요, 플로버. 나 이제 얼른 씻을게요. 피부가 상하니까 메이크업 빨리 지우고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 영원히 함께해요. 나도. 여러분들 오늘 거의 1시간 가까이 같이 저랑 신나는 시간 보내줘서 고마워요. 들렸다 간 멤버들 덕분에 더 재밌었던 것 같아. 우리 플로버 너무 재밌었어. 다들 오늘 여기 들어온 사람 다 내 꿈 꿔요. 나도 오늘 플로버 꿈 꿀 거야. 내일 봐요, 우리. 아니야, 우리 1시간 딱 채우고 나가자. 지금 4분 남았거든요. 깔끔하게 1시간 딱 되면은 끝이야. 그쵸? 아주 아주 깔끔해. 응, 썸네일 맞아. 썸네일 올릴게요. 까먹지 말아야지. 4분 동안 사행시? 왜 그래 나한테 너네. <laughs> 너네 나한테 왜 그래? 이러다가 꿈에서도 나 지금 N행시 하게 생겼어. 나도 사랑해요. 나랑 핫해줄 사람, 나랑 핫해줄 플로버. 마지막으로 반말 잠깐 해달라고요? 반말? 반말 열심히 해볼게. 귀여워. 화면에다가 했대. 뭔가 진짜 했을 것 같아. 귀여워. 가기 전에 윙크. 야해주세요? 왜 그래? 플로버. 예쁜 이름이 있는데. 야, 이새롬. 야, 플로버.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남은 사람. 잘 자요 해달라고요? 잘 자요. 진짜 잘 자요. 귀여워. 다들 사랑한대. 나도 진짜로. 나도. 플로버도 푹 쉬어요. 롬랑해, 롬랑해. 달랑동이에요. 10초. 여러분, 지금까지 fromis_9의 새롬이었습니다. 잘 자요.
냠냠이에요? 냠냠이에요?
맴맴미예요.